Every night in the kip when we're through our kippers, I'd be there slipping off your sleeve.
저는 월요일 수업 다 끝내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는 가는 길에 그 저의 아이폰 일레븐을 찾으러 가요. 결국 이렇게 저렇게 알아봤는데 그 정도는 그 뭐 교품이나 그런 정도의 오차 범위가 아니라고 해가지고 그냥 그 핸드폰을 그냥 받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그냥 받으러 갑니다. 휴, 좀 이렇게, 이렇게 뽑기를 또 못 해본 적은 처음이네요. 그, 근데 좀 뭐 그때 그런 얘기가 좀 몇 명 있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 정도는 공장에서 그냥 나올 때 뭐 그 정도라서 뭐 그게 안 된다 좀 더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정 붙이고 그거를 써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또 이 년 동안 네, 사러 갑니다.
상담 받으신 후 구매는 매장에서 직접, 배송은 집에서 편하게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옴니 세일즈 서비스 이럴 때 이용해주세요. 하나, 원하는 상품이 매장에 없을 때. 둘, 가성비 좋은
길고도 길었던 저의 핸드폰 예정이 끝이 났고 또 사은품 에어팟은 아직 안 왔대요. 에휴, 정말 다시는 하이마트에서 핸드폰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거의 몇 시간 내내 기존에 있는 어플들 다시 다 깔고 네, 막 했어요. <laughs> 배경화면은 저라란 저에게 일코 따윈 없습니다. 그래서 바꿔놨습니다. 케이스는 이제 신중하게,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케이스를 많이 안 바꾸더라고요. 한 번 산 케이스를. 신중하게 결정하도록 하고요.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고 왔습니다. 이제 생리가 터져가지고 운동 대충 하고 왔어요. 저희 집은 이제 귤이 시작이에요.
칠오공. 그러나 무게는 가볍게. 멜리스 엘이디 마스크.
화요일 데일리 룩은 이렇게. 근데 춥네요. 에브리모닝 블라우스에 육육걸즈 검정색 스커트예요. 너무 입는 거야? 알겠다. 자, 여유로워 보이지만 사실 여유는 없습니다. 여유는 매우 매우 없지만 사람이 또 멘트만 여유 있죠. 추워. 가볼게요. 기름 나갔네. 오늘 수업 끝나고 지금 저 오티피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은행에 발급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은행이 지점이 객사에밖에 없어서 객사에 갑니다. <laughs> 그냥 지금 바로 쓰면 그냥 쓰던 것처럼 계속 연동되는 거예요? 제가 따로 등록할 필요 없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객사에 주차하기 힘든데 이왕 주차한 김에 뭐 막 사 먹고 가야겠다. 세 개 과자를 갑자기 사고 국화당에 왔어요. 이거 테이크아웃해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제 집으로 갑시다. 여러분, 제가 지금 출근일까요? 퇴근일까요? 퇴근이지요. 표정이 이렇게 밝지 않습니까? 퇴근을 하고 친구네 집에 잠깐 왔어요. 이 친구가 옷 준다고 딱 봐도 지 스타일이 아닌데 사놓고서는 지 스타일 아니라고 이런 것도 제 스타일이거든요. 플리츠 스커트 이런 거. 그래갖고 옷 받아가지고 친구네 회사에 잠깐 뭐 받아다가 엄마 좀 가져다 드리라고 해가지고 그 친구네 회사로 지금 갑니다. 나 핸드폰 어디다 갔지? 어, 친구네 회사에 가서 그 물건 가져다가 엄마 갖다 드리고, 그 친구 엄마 갖다 드리고 저는 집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바람에 스며있는 여기 저택은 매일 그녀만을 기다려. 배고프니까 초코행목을 먹으면서 가시네가 금방 나온다더니만이. 견딜 수 없어. 오셨네. 금방 나온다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엄마가 따주고 이거 너 먹고.
아, 그래?
여기 야, 너 감 좋아하냐?
엄마 그러면 어, 언제?
지금 바로 그냥 집으로 가면 돼. 우리 집으로. 아니 아니 엄마가 감을 준다고 해가지고.
아, 엄마가 감 준다고? 아, 그럼 엄마가 준다면 받지.
그러면 엄마한테 그냥 감 달라.
그래. 내가 이따 전화할게, 너한테.
아, 가.
어이. 나 일로 나가면 되지, 그냥? 동문으로?
어,
이렇게 돌아, 바, 들어온 대로 나가면 되지?
그냥 이렇게 쭉 가도 돼. 쭉 가도 좌회전해.
아니, 싫어.
그럼 이렇게 나간 나간 데로 나가서 이렇게 우회전해서 가.
어?
야, 내비 찍고 내비 찍고 가면은 산업도로에서 빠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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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분이면 가.
어? 아니야, 그냥 내가 간 대로 갈게. <laughs> 여기로 들었나? 씨, 헷갈려. 이제 친구 엄마한테 이걸 전해줘야 되는 미션을 하러 갑니다. 이제 친구 엄마께 전해드릴 미션을 수행하러 왔습니다. 그러고 제 이거 이쪽에 나온 김에 제가 다니던 요가 학원이 기구 필라테스랑 같이 접목해가지고 좀 확장해서 갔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부터 필라테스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필라테스를 한번 오전 중에 해볼까 싶어서 그러면은 여기 갔다가 그 필라테스까지 갔다 가야겠어요. 한번 가봐야겠어요. 원장님 계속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상담해보고 필라테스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거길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오늘 계속 하루 종일 막 누구 나오나 뒤에만 쳐다보고 있죠. 여러분, 이게 이 스위니토드 텀블러거든요. 근데 제가 아침에 가져간 얼음이 아직도 안 녹았어요. 대박이죠. 이게 보온이 잘 되나 봐요. 그런 김에 상품도 좋으니까 하나 더 사야겠어. 엄마 나오셨다. <gasps> 뭔 박스를. 안녕하세요.
어, 문 열어, 문.
어. <laughs> 와, 이게 이렇게 많이요?
문을 열어줘야지 내가. 어, 왜?
그냥 주세요. 아, 나는 막 조금인 줄 알았는데.
너무 많어?
이렇게 그냥 아.
아니야. 가서 집에 갖고 가서 식구들이랑 같이 먹어.
네, 감사합니다.
어, 맛있어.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익혀서 먹어. 조심해서 운전하고 다니고.
예, 들어가세요.
가서.
아따! 또 신호 걸렸는가 봐. 그래서 저는 필라테스 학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그죠. 건물 옮긴 대로 와봤는데 아, 화장실 가고 싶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나 이제 상담 받으려고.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일 안 갔어요?
어, 퇴근이에요 지금.
어, 대박.
네.
이렇게 냄새 날 때 왔어.
그러니까 어, 아무 때나 오라면서요. <laughs> 그래서 지금 왔어.
참 어떻게 시간도 잘 못 맞추네요.
그래요? 왜요?
아니, 냄새 날 때 왔잖아.
아, 괜찮아요. 이 정도도 술 한잔 하세요.
저녁을 올 때하고 다르다.
아, 그쵸. 맨날 내가 내가 맨날 이러고 보니까.
화장했잖아. 이쁘다.
아, 그래요?
이쁘다.
<laughs> 빨리 선- 상담해 주세요, 원장님.
역시 여자는 화장빨이다. 어, 한번 뭐가 있어.
어.
빨리 운동하러 가.
<laughs> 네.
여기 서 있어.
빨리 상담해 주세요, 원장님.
내가 지금 말, 말 나오는 거 나오는 거잖아.
<laughs> 음, 그럼요.
아니,
<laughs> 아, 상담을 해주세요.
나 어떻게 이런 거 부담스러워서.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네, <laughs> 갑자기요?
요가, 필라테스 따로따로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laughs> 네.
기구는 오전 두 타임, 저녁에, 어, 낮에는 한 타임 개강이죠.
네.
저녁에는 네 타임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어, 네.
어. 그래서 저희는 횟수 차감이에요. 삼 개월에는 이십사 회권, 오 개월에는 사십 회권.
네. 네.
그래서 다른 곳처럼 뭐 주 이 회, 주 삼 회 이런 거 없이 그냥 삼 개월 안에 이십사 회를 소진하시면 되고 오 개월 안에 사십 회를 소진.
아, 아, 그렇게.
어. 그래서 주 오 일을 나오시던 주 이 일을 나오시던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네.
어. 그래서 예약 어플을 보내드리면 한 시간 전에만 예약해서 나오시면 되세요.
네. 일단은 이 개월만 한번 해볼게요. 필라테스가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니까.
이용하는 김에 화끈하게 오 개월 하세요.
오 개월 할 돈은 없어요. <laughs> 돈이 없어. <laughs> 삼 개월 그럼 일단 끊어볼까요? 그럼 이거는 그 그냥 이 월화수목금 아무 때나 삼 개월 안에 이십사 일만 나오면 되는 거죠?
음, 오 일을 나오던 만약에 오 일을 한다고 하면 빨리 소진이 되겠죠.
음, 네.
어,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고 그냥 내가 나오고 싶은 날에 지정해서 시간 지정해서.
아, 근데 이게 횟수 차감이라 저는 삼 개월 하긴 해야겠네요.
음.
십육 회면 너무 금방 끝나겠다.
그렇죠. 너무 금방 가.
네.
그리고 효과도 없고.
어. 그러면은 삼 개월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그래, 화끈한 삼 개월. 그럼요. 이제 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왜요?
아, 그냥 내가 맨날 엄마한테 뭐 혹시 뭐 아직도 하냐고 내가 살짝살짝 물어보기는 했는데
<laughs> 복싱 십일월 말까지 와가지고.
계속 다닐 거잖아요.
근데 지금 재밌어서 워낙 복싱도.
또 인스타에서 계속 소식 보고 듣고.
<laughs> 대박이에요. 저 필라테스 처음 해볼 건데.
엄청 커 진짜. 엄청 크다. <laughs> 네.
그죠? 운동할 맛이 나죠?
그니까요. 진짜 너무 크다. 나 이렇게 큰 필라테스 스튜디오 처음 봤어, 익산에서.
그렇죠.
<laughs> 여기가 요가예요, 원장님?
매트 덜 깔았어.
아. 여기도 크네. 그러네요. 여기 옆에 여기까지 생겼네요. 거울이. 저희 아름다운 원장님. <laughs> 와, 대박이다. 여기가 요가하는 곳입니다. 나도 필라테스 한다잉. <laughs> 아싸. 화끈하게 삼 개월 끊고 이제 이거 십일월 달에 오픈한대요. 십일월 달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필라테스. 네, 좋아요. 저는 집에 와서 잠시 누워있다가 편집을 하려고 일어났습니다. 편집을 하다가 운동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어젠 생리 둘째 날이라 체육 안 가고 쉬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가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방 정리를 살짝 하고 음, 네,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 정리를 하고 있는 와중에 생각이 났는데 요 제 침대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어, 이건 되게 삼익 가구에서 구매했습니다. 삼십만 원대였어요. 이렇게 책꽂이 한 칸 있는 걸로 해가지고 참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는 침대입니다. 저는 이제 운동을 갑니다. 아우 추워. 날이 진짜 많이 추워졌네요. 지금 이 유니폼이었던 마라톤 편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별로라고 엄청 욕하고 딱 이가 입고 운동 갑니다. 마라톤은 끝나도 옷은 남는다. 마라톤은 별로였어도 옷이 남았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겠습니다. 열심히 원투 원투. 오늘 필라테스를 하고 왔잖아요, 등록. 또 이제 새로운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도키도키하네요. 산득산득. 근데 개강이 십일월 십일일부터 하라 하는데 제가 그때 제주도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할 수 있지만 어쨌든 해놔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운동하고 올게요.
학교에서 자료 만들 거 있어가지고 그거 작업 다 하고 지금 한 시 삼십육 분이거든요. 퇴근합니다. 네, 여러분 저 벌써 여기 핸드폰 액정 여기 깨먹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다시 갈고, 네, 오늘 에어팟도 온다고 해가지고 어쨌든 찍다가 갑자기 핸드폰 배터리가 나갔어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갑니다. 네. 떡볶이 먹으러 혼밥하러 왔어요. 요놈의 에어팟을 드디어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일단 드디어 받은 에어팟. 에어팟 투 유선 모델 이거 이제 이번에 아이폰 하고 받은 건데 이거를 팔지 아니면 제가 살지, 왜냐면 제가 에어팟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돼서 아직 뜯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택배가 왔는데 짠! 이게 뭐냐면 책인데요. 처음으로 텀블벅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제가 종종, 어, 정보를 얻고 있는, 제가 좀 뮤지컬을 좋아하다 보니까 뮤지컬 유튜버, 제가 구독하는 뮤지컬 유튜버 분이 있는데 능능이라고, 그분이 이제 뭐 전시, 뭐 클래식 공연 이런 거랑 같이 해가지고 뮤지컬, 전시, 클래식 이렇게 해서 그냥 좀 간단한 책을 냈다고 하셔가지고 저 한번 궁금해서 네, 텀블벅 그거 뭐야 펀딩 해가지고 네, 한 사봤거든요. 스크램블 아트라고 해서 근데 생각보다 좀 작, 작, 작고 포켓 홈에 여기 이렇게 사인도 있네요. 제가 구독하는 유튜버 분이 이 능능이라는 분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스크램블 에그 쉬운 요리처럼 이렇게 전시나 그런 문화예술이 어려운 게 아니다 약간 이런 취지로 쓰신 책이라고 해가지고 네, 한번 클래식 공연, 뮤지컬 공연, 미술 전시를 뭐 어떻게 즐기면 좋은지에 관한 책이어가지고 저 제가 흥미있는 부분이기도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최대한 이런 종이책을 안 보려고 이북을 사는데 이런 거는 종이책으로 살 수밖에 없으니까 네, 그래서 네, 한번 사봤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구독하신 분은 뮤지컬 부분을 쓰고 또 다른 분이 다른 부분을 쓰고 이렇게 하신 책이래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네. 지금 몇 시요? 그 저도 약간 그리고 나중에 친구랑 약속을 한 게 있는데 나중에 이제 우리끼리 에세이 같은 거를 꼭 써서 출판을 하자. 삶에 있어서 책 한 권은 내가 남기고 싶지 않냐 약간 이런 생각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쓰신 책들도 한번 읽어보고 네네 그렇습니다. 나중에 제가 혹시 책 쓰면 사주실 건가요? <laughs> 아주 먼 옛, 훗날에. 지금 당장 십 년 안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나중에. 지금 그리고 액정 보호 필름도 깨진 거 네, 갈아가지고 왔습니다. 지금은 세 시 삼십구 분. 뭐 쉬고 놀기 충분한 시간이네요. 운동 가기까지. 좀 쉬고 놀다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머리 예쁘네. 제가 약간 이런 머리를 하고 싶었거든요. 차분한데 여기 끝에만 싹 들어간 머리. 네. 이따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예요. 좀 복사할 게 있어가지고 복사하고 지금 복사 다 됐어요. 수업하고 올게요. 퇴근을 하였습니다. 제가 어제 그냥 이거 어차피 제 기본 투명 케이스여가지고 그냥 그립톡을 붙였는데 이 제 차에 이거 올라가는 거에 안 돼가지고 고민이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좀 더 해보도록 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퇴근하고 집으로 바로 갈 수 있는 날이에요. 딴 들릴 데 없이 오늘은 오랜만에 집으로 바로 가서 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밤 이십사 분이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낮잠 한 사발이 자고 운동 갔다 왔는데 네, 심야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열두 시 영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보러 가려고 대충 후리스 대충 입었어요. <coughs> 입고 이제 갈 겁니다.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보러 왔습니다. 밤이니까 헛개차. 들어오는 밤. 아, 이거 붙었어 입에. <laughs> 시도 때도 없이. 네네네네네네.
저는 오늘 친구랑 익산에서 하는 천만송이 국화축제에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가요. 아니 이거 분명히 익산 동네 축제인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주차하기 겁나 빡세가지고 진짜 돌고 돌아 엄청 멀은 데다 주차를 했어요. 포기하고 갈까 했는데 포기하고 가려는 찰나에 자리가 <laughs> 보였어. 그래서 갑니다. 요 맛있는 과자를 먹으면서.
어, 맛있어, 이거 맛.
핵 맛있어요. 나 이거 박스로 살라고요. 맛있어.
박스도 쟁였어. 나도 한 개 먹고 쟁였어.
어. 박스로 살 것입니다. 빨리 링크를 보내라.
잉크 맞아, 맞아. 네 개 있어?
아니 특별 전시장 이런 건 익산 시민 무료 입장인데 얘가 이제 익산 시민이 아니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네요.
지금 완
아 진짜 나는 무료인데 얘가 이제 완주 금민이라 아 그러네요. 그냥 부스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완주로 오세요.
뭘 완주로 와. 익산으로 네가 오세요 다시.
<laughs> 혜택이 많아요.
<laughs> 익산에 인구가 빠져나가선 안 돼. <laughs> 진짜.
혜택이 많아요.
네.
결국 우리 사양 카드 결제도 되는 건가요?
아, 언니 하나 드릴까요?
하나만 더 보지요.
네?
음.
하시고 계셔.
음.
하고 계셔. 밤이에요, 밤풀.
맛있다 맛있다.
밥, 완, 완전히 밤은 아니에요.
두 개 해주세요.
두 개 드릴까요?
그거 그거야.
음, 네, 맛있어요.
이 킬로그램에 육천 원밖에 안 한다고?
네. 이 킬로그램에 육천 원이고요. 오늘 이거 하나 더 드리고 있어요. 칠백 그램짜리 하나 더.
아, 뜨거워.
언니가 언니가 크기로 크고 작고 하니까.
막 양땅 연락할게.
감사합니다.
음.
우리 익산의 딸들 익산의 고구마 구매. <laughs> 국화축제 와서 고구마 사기.
고구마, 국화, 국화 안 사고 고구마 사기.
어, 고구마예요. 국화축.
그거
기억하세요. 국화축제는 고구마입니다.
여기 지금 맛있으니 맛있.
날씬이 고구마 원래 좀 유명하잖아.
안 그래도 배고픈데 너무 맛있어. 그랬다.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요즘에 익산에서 핫한. 아유, 재밌고, 재밌나 보네. 여기 핑크뮬리가 이렇게 있는 카페예요. 핑크뮬리 속에 사람이 더 많다, 핑크뮬리보다야. 추워서 안으로 들어왔어요. 나 입술이 없어졌어.
발라 발라.
블렌드미. 이게 레모네이드. 아니, 얘 모르겠어.
근데 색깔이 이래?
얘가 무슨 케이크를 두 개나 시키고 이게 뭐, 뭐였더라? 뭐 어찌고 뭐 저찌고인데?
스칼렛 에이드?
스칼렛 에이드? 이거입니다. 나는 꼭 그 카페에 만약에 그 카페 고유 메뉴가 있으면 그걸 꼭 먹어볼게.
음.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그럴 것 같았어. 딱 말했어. 응, 주세요, 그거.
밤 핑크뮬리.
너무 추워요, 여러분.
춥다 춥다. 얘 한번 야간 모드 한번 찍어보자.
빨리.
여기 앉아봐봐.
빨리, 빨리, 빨리. 아, 여기?
어. 짠, 야간 핑크뮬리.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제가 선곡하지요.
잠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 이벤트 녹화를 확인하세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 너도 빨리 인사해. <laughs>